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 시월달, 시월달이죠. 우리 용띠분들, 자, 용띠처럼 하늘로 승천하셔야 되겠죠? 올라가야 되겠죠? 더 높이 올라가서 승천을 해서 더 좋은 운기를 받으셔야 되겠죠. 자, 우리 스물여섯 살 나는 우리 경진생분들입니다. 금전에 환란이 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왜 환란이 오냐면 이건 누구 탓할 게 없어요. 본인들 스스로가 만든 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래요. 제발등 제가 찍는다고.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그리고 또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뭔지 모르게 내가 또 무슨 뭐 사법고시라든지 자꾸 무슨 뭐 나라에 관련된 공무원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전 사료를 해요. 사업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뭐 아니면 직장 다니시는 분도 있을 건데 우리 경진생 나시는 분들 어찌 됐건 간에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는 맞거든요. 그래서 금전의 환란이 온다는 거는 본인이 술 먹고 놀러 다니고 여러분들 그런 거 이제 시월 달부터 좀 명절 세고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들 공부에 좀 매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들떠 있어요. 네, 그래서 사람은 공부를 해야 되고 머리에다가 지식을 쌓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만이, 그러니까 영어 공부 많이 하시고, 네, 시월 달에 금전의 환란이 없게끔 여러분들 좀 정리를 하고 들어가시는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른여덟 살의 무진생이에요. 이분들 머리가 참 비상합니다. 이게 초년복이 참 없던 분들이거든요. 이분들 초년에 복이 참 힘들었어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어린 나이에 이 길을 왔지만은 저도 참 그 삼 년이란 세월이 너무 힘들었고, 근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계셔서 제가 어찌됐건 간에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고, 그리고 늘상 부모님한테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서른여덟 살 무진생 나시는 분들이 그렇게 부모님들한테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은덕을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시월 달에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동수가 너무 좋다라고 합니다. 직장 때문에 내가 이곳을 가야 될지 저곳을 가야 될지 여러분들 고민을 하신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어, 내가 좋다라고 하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이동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그만하거라 그래요. 어떤 거를? 투자를. 음.
그러면 네 자신 스스로가 힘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는 우리 무진생 나는 서른여덟 살 분들 중에서 이제 자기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제하셨으면 되게 좋겠어요. 그래서 문서의 운기도 약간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것도 매매에 포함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뭔지 모르겠지만은 힘들더라도 여러분들 문서적으로 좋은 일은 있다라고 하니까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남한테 베푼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시면은 그래도 낫지 않을까 이렇게 사료를 합니다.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시월 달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건강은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오십 살, 그러니까 쉰 살이죠. 병진생분들. 이분들 뭔지 모르게 매매 운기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네. 자, 매매 운기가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뭐죠? 금전입니다. 자, 그동안 내가 뭔지 모르게 매매가 안 돼서 너무 힘들었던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작년에 아홉 수 수전을 겪고 나서 여러분들이 뭔지 모르게 되게 많이 힘들었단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우리 병진생 나는 분들이 어, 자꾸만 어, 매매가 안 되거나 뭔가 사업을 한다든지 직장을 다닌다든지 뭔가 추진이 안 됐던 일들이 시월 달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십이월 달까지는 그래도 무사무탈하게 넘어갈 것 같은데 이제 그건 십일월 달 되면 또 알려드릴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 병진생분들은 음, 매매 온기가 있으니까 약간 조금 어, 과감하게 좀 투자를 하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육십이 세예요. 이제 갑진생 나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 집에 격경사가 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집에 격경사가 난다라고 하시면은 저를 찾아주세요. 여러분들 농담이고요. 자, 어찌됐건 간에 집안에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슬픈 일도 생기고 곡상 소리가 들려온다 소리겠죠. 누가 아픈 사람도 있고 지금 이렇다고 합니다. 병치레가 되게 많은 시월달이라고 합니다. 자, 금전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건강이 있어야지 여러분들 금전도 돌고 도는 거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집안에 격경사가 생긴다고 하는 거 보니까 금전적으로도 괜찮고 사업적으로도 나쁘지 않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그냥 괜찮은 걸로 나오기는 해요. 하지만 이분들 문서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합니다. 문서 때문에 문서 변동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여러분들 아니면은 뭐 뭐 땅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니면 뭐 공장 하시는 분들, 이런 게 문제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조금 뭔가 기류가 안 좋아 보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여러분들 주변의 도움을 좀 받아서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이분 저분 이렇게 상담을 많이 받으셔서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모의를 하는 거죠. 음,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네 살에 임진생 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어, 어찌됐건 간에 자꾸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그러거든요. 늦성주라고 그래요. 성주는 가택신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clears throat> 어, 뭐 물론 자가면은 좋겠지만은 내 집이 아니고 다른 집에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어, 이거는 시월 달을 떠나서 요번 연도 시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 뭔지 모르게 문서를 잡을 것 같아요. 음, 이게 공장 문서든 아파트 문서든 부동산이 됐건 아니면 뭐가 됐건 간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들어오는 시월 상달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곡소리도 나요. 여러분들 곡소리도 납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이냐? 상가집 조심하시란 얘기예요. 묻어들고 따라들고 다 이러면 여러분들 힘들다 그럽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찌됐건 간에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여기서 항상 우리 묵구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응? 묵구리는 이제 점을 보는 걸 황해도 말로 묵구리라고 해요. 묵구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만은 참 건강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을 시월 달에는 조금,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건강 검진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남이 얘기할 때 아니에요. 저도 건강검진 받아야 됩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 시월달 용띠 운세 봐드렸는데 여러분들 조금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어, 시월달에는 조금 좋은 일들만 많으시기를 여러분들 뭐 바라겠고, 어, 여러분들, 어, 끝으로 여러분들, 음, 팥죽 한 그릇 드세요. 이유는 묻지 말고. 네, 그러면 좋은 일 생길 겁니다. 자, 우리 용띠 되시는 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달 운세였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네, 건강하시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행복하세요.